육 번 볼게. 칠 쪽 육 번 봐. 뭐라 했냐면, 이거 잘 봐. 십 원짜리가 두 개 있고요. 어, 백 원짜리도 두 개 있고, 오백 원짜리도 두 개 있대. 그럼 뭐라고? 금액이 뭐야? 하나 이상 동그라미. 하나 이상. 하나 이상 동그라미. 한 개는 써야 된다는 얘기야. 그죠? 그러면 십 원짜리로 낼 수 있는 돈은 두 가지지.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. 백 원짜리는 두 개지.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. 오백 원짜리도 두 가지죠. 하나 내거나 안 내거나. 안 내는 건 없어. 안 내는 건 없어. 그 뭐가 돼? 이 두 가지 각각이 돼요? 두 가지 각각이 돼요? 두 가지니까 뭐라고? 여덟 가지 금액이 나온단 말이야. 얘가. 근데 뭐냐면 예를 들어서, 야, 지불, 지불 방법의 수 가지고 그런 거야. 이거 세 가지지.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 안 내거나. 이거 뭐야? 세 가지지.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 안 내거나. 지불 방법 세 가지지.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 안 내거나. 근데 이 문제는 뭐라 했어 지금? 하나 이상은 반드시 하라며. 하나 이상은 써야 된다며. 그러면 내는 방법이 두 가지잖아요. 그죠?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. 하나 내거나 두 개 내거나. 하나 두 개. 두 가지 각각에 돼요. 두 가지. 그 네 가지 각각에 두 가지에서 여덟 가지가 나오지 않을까? 오케이? 이거 좀 복잡하니까 알아둬.